하루만에 찍는 단편영화 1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수를 치니까 행사 같네요. <laughs> 우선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오늘 뭘 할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독백 실습과 단편영화 분석 감상회는 이날을 위하여 <laughs> 만들었다는 거. <laughs> 이제 요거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볼 것 같고요. 이거를 위한 또 교육도 할 것 같고요. 한 번이라도 더 찍어보자. 저희가 찍어볼 기회가 좀 잘 없고, 그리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를 찍어볼 기회가 특히나 없잖아요. 그래서 의견을 주시면 녹여서 찍는데, 제가 이걸 찍다 보니까 주신 의견을 다 받아도 모자라요. 그거 다 넣고도 모자라니까 의견을 많이 주시면 좋고요. 정예 멤버 구성이 되면 저희가 여러 번 해보다 보면 좀 더 재능을 제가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중요한 얘기인데, 가지고 계신 생각과 저희의 생각이 똑같을 리가 없잖아요. 양보와 존중을 통해서 <laughs> 최종 결과물이 잘 나오는 방향으로 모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 만드니까 양보와 배려를 배울 수 있는 시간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소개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경아트컴퍼니라는 공연기획사 운영하고 있는 강태경입니다. 예, 참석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어떻게 영화를 제작하고 전 과정들을 볼 수 있을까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이 전 과정을 보면서 많이 배울 것 같습니다. 기회를 주셔서 대표님께 감사합니다.
단편 영화 어떻게 찍나 궁금해서 <laughs> 그래서 왔어요. 잘 하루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텝 126 정도 되는 <laughs> 태경아라고 합니다. 오늘 촬영에 처음으로 참여하게 돼서 매우 재밌을 것 같고 설레고 온갖 잡무를 열심히 해야겠다고 각오하고 왔습니다. 재밌게 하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우람입니다. 주변 분들께 이렇게 피해 최대한 안 끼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안녕하세요. 배우 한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현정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루만에 찍는 단편 영화 1회에 참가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요. 오늘 주제가 심플이라고 들어서 브레인스토밍 할 때 어떤 의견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자, 우리 다 합심해서 <laughs> 좋은 영상 만들어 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공동 시나리오 집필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진행 방법은 여기에 이제 타이머 틀어놓고 저희가 제한된 시간에 할 텐데 딱 맞춰서 해보죠. 저희가 타이머를 켜보겠습니다.
모양이 간단해도 심플이고 행동이 간단해도 심플이고 생각이 간단해도 심플이잖아요.
네.
할 수 없는 이유는 9999가지, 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 하면 된다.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네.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 했었어요.
네. 요거 결말로 딱 뭔가 그려지네요.
네.
네.
그래서 네.
의지에 의해서 할 수 있다는 한 단어로 정리하는 게 오늘의 제 역할이라서 남 얘기보다는 내 결정이다.
네.
힘겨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때마다 어머니가 묵묵히 곁에서 이제 응원해주다가 마지막에 딸이 정말 힘들 때 괜찮다고 하면서
대사로 좀 넣었으면.
좋은 생각인데요.
인서트를 잡고 또 실망해. 몇 번을 반복해서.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심사위원이 아 너무 만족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엄마가 배우가 하고 싶었어가지고 딸한테 막 참견하는 거죠. 너 배우가 막 이렇게 거기 연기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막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하고.
엄마 딸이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tone and manner가 요 정도도 맞을 것 같아요.
엄마 내 대본 그거 어디다 놨어? 내가 지금 갖고 있는데? 엄마 왜 내 대본 갖고 있어? 엄마 무슨 연기라도 하게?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조롱하듯이 가져가는 거?
엄마가 그걸 왜 가지고 있어?
연습하는 그 장면을 이렇게 뭐 난 이렇게 했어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핸드폰 화면으로 이렇게 하는 그렇게 하면은 예.
아, 네네, 맞아요. 자유연기 영상을 본인이 촬영하니까.
왼쪽부터 제일 많이 쓰는 거고요. 요 카메라 위주로 갈 거예요. 짐벌을 주로 갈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시간이 없어서 짐벌을 가고요. 녹음은 한 장면만 할까요?
네.
그러면 그전엔 아예 안 쓰는 걸로. 그리고 조명은 요번에 산 건데 요걸 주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명 또 4개, 7개가 있는데 2개가 결합이 돼요. 3점 조명이라서 최소 3개가 들어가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얘가 앞에 있고요.
정말
촬영. 그죠? 네, 레디
네. 너무 좋잖아.
액션.
왜? 배우라도 하게? 왜? 배우라도 하게?
왜? 이 나이에 배우하면 안 되니?
뒤에 더 빠져주셔도 돼요. 더 레디 액션. 컷. 좋습니다. 여기 하고 이거 보고 다시 엄마 보고 해볼게요. 레디 액션. 드리면 고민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사라져. 레디 액션. 조금 빨리 뛰셔야 돼요. 레디 액션. <laughs> 뭐 물
그래서 입고 앉아요? 앉아서 좀 기다리다가 나한테 슬그머니 얘 이걸 주.
받아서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갖고 있고?
주고받아야죠. 자, 리허설. 자, 들어갑니다. 주고받아요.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이제 마지막인데
좋아해. 네! 네!
다이소 가서 포토테이프 사올까요?
아니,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있을 것 같은데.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있다, 있다.
여기가 너무 크죠? 첫 장면 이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만에 찍는 단편은 어쨌든 완성물이 업로드되지는 않았지만 완성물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